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HYCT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청약 개요입니다. HYCT라는 기업입니다. 주관사는 신영, 유진, 현대차증권입니다. 신영증권이 압도적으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신영을 하는 게 안정적이지만 유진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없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청약일은 7월 28일 목요일부터 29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8월 9일 화요일 예정이고 공모가는 15,000원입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장 내일 청약이기 때문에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HYTC는 2차전지 장비 초정밀 부품 제조기업입니다. 한마디로 2차전지를 만드는 장비에 들어가는 초정밀 부품을 제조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2차전지 제조 공정은 극판 공정, 조립 공정, 활성화 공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머리 아프죠? HYTC의 초정밀 부품에 해당하는 공정 장비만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HYTC는 극판 공정의 슬리터 장비에 해당하는 초정밀 부품을 제조합니다. 슬리터는 설계된 전지 규격에 맞춰 전극폭을 자르는 공정이지요. 또 HYTC는 조립 공정의 notching, winding 등의 장비에 초정밀 부품을 제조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멈춰두시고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차전지 시장 성장 추이입니다. 매년 성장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2차전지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2차전지를 만드는 장비가 필요하고 또 그 장비를 만드는 부품이 필수적입니다. 오른쪽에는 2차전지 배터리 업체 투자 규모 전망인데요. 각 기업에서도 투자 규모를 대폭 늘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수요 예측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요 예측은 1480대 1이 나왔습니다. 저는 보통 1500대 1을 기준으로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지만 1480대 1이면 괜찮은 수준입니다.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HYTC의 공모가 제시 비율은 15,000원 이상의 참여 건수가 95.85%로 아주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의무보유 확약인데 의무보유 확약은 매우 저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매출은 보다시피 매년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 직후 유통 가능 물량은 약 39%로 보통입니다. 다음은 동종업계 대비 평가액인데 제가 이 자료는 참고만 하는 편인데 신영증권에서 HYTC의 PER에 의한 평가 가치를 매긴 자료입니다. PER을 25.85로 적용하여 주당 평가액이 약 20,037원이 나옵니다. 이에 따르면 저희는 주당 5,000원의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신영증권의 분석입니다. 그리고 공모자금을 이용한 자금 사용 계획입니다.
대부분 시설자금에 투자하고 일부분은 채무상환에 쓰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변수입니다. 2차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을 보여준다면 HYTC 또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모든 공모주를 장초에 파는 전략을 쓰기 때문에 장이 열리고 10분 정도 지켜보면서 올라갈 기미가 안 보인다면 바로 익절해버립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HYTC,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2차전지 장비 초정밀 부품 제조기업이면서 2차전지 관련주입니다. 수요 예측, 공모가 제시 비율, 매출은 양호하였지만 의무보유 확약 부분에서 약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균등은 해볼만 하다고 생각해서 저는 청약 진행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꽁돈TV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